잠깐, 찾아갈 때 바쁘다, 바빠 그래, 약점이 뭐였지, 네가? 네 약점이 일단 으흥, 이것도 하나 쏘고 가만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체력 포션이 응 음, 여기 있네요. 아, 포션 아니 약초, 약초, 약초. 그렇지. 자, <laughs> 자 화살도 만들고, 약초도 먹고. 약초 먹을 먹은 게 도로목이네요. 바로 맞아가지고. 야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그 친구야. 내가. 야, 너움직이니 꽤, 움직이니까 꽤 무섭네요, 얘. 잠깐만. 옳지, 그치, 그치. 부품 제거된. 좋아요. 어? 아, 넘어지네. 저게 다리였네. 야, 이놈의 새끼야. 쌤통이다. <laughs> 잠깐만요. 제가 뭘 찍어놨냐면, 치명타를 찍어놨어요. 와서. 어? 아니다! 아니다! 얘는 치명타를 먹는 그런 게 아니군요. 아, 그런 종류가 아니구나. 까불어서 미안합니다. 까불어서 미안합니다. 데스브링거님 어, 와... 와, 이것도 다부숴버리네 네, 지금 가서 <laughs> 조질라 <조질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럴 수가 없는 애였어요. 아! 자... 오이 잠깐만! 이 공격을 내가 부품 뽀개놔가지고 더 이상 못하는 줄 알았는데, 하네? 아, 응. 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응? 잠깐만요, 지금이다. 와. 어. 하, 이거 어디서 쏘는 거지? 어쨌든, 요건 뿌시고요. 하나. 아. 둘. 주둥이에서 자꾸 쏘니? 이거? 그런가 봐요. 그래도 얼마 안 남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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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릿하구만. 아주 따끔따끔해. 어, 부품 제거되면 됐네. 다리, 다리 맞춰보죠. 어! 아, 저거였구나. 좋아, 넘어졌다. 어, 넘어뜨리면서 하면 된, 되는 거였네요. 금방 하겠네. <laughs> 다 끝내놓고, 금방 하겠네. 아. 와, 저거. 여러분, 제가 이걸 들어야 이깁니다. 야, 이 자식아, 죽어라, 죽어. 중학기 신난다. 아, 잡았어. 우후! 신난다. 야, 잡았어요, 잡았어. 너무 기쁜데. 근데 일단 체력 좀 챙길게요. 얘는 파밍을 했는데 이 저한테는 약초도 포션도 남아 있는 게 없어요. 전체 포션은 좀 아까우니까 있나? 있네. 전체 포션밖에 없네요. 근데 아, 약초. 약초가 조금씩 있으니까 이거 뜯어서 <laughs> 약간씩만 보충을 하죠. 어, 신난다. 이겼어요. 어. 좀 길었지만 클리어했습니다. 야호! 자. 음, 포션이 있었구나, 이 친구가. 어호이 친구도 갖고 있나? 포션이 없네요. 예의가 없는 친구네 포션 하나씩은 갖고 다니는 게 예의 아닌가 이것도 열어보면 있을지도 없네요 참 예의 없는 친구들이 많네 자 어쨌든 깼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나중에 도움되면 좋겠네요 어쨌든 도착했고 다시 올라가 볼게요 어, 요 문을 열면 되는구나 어어어 약초인가 약초는 또 따서 가야죠 음. 조랑 보급품 상자. 가봅시다. 얘도 한번 죽고 클리어 했어요. 안 죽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쨌든, 야흐! 여기서. 여기가 끝인가 본데요. 데스 브링어를 죽였는데 설마 또 몬스터가 나오질 않겠지. 뿅! 오, 안녕. 뭐 하는 분들이신가 아, 나한테 하는 말이야? 어, 잠깐만. 깜짝이야. 아들 뚫려 있는 줄 알았어. 떨어져 죽는 줄. Yeah, I mean, my g 아이 좋아. 음, 탈로라는 사람 이름 계속 나오는데 뭐하는 놈인지는 아직 몰라요. 음. 어째서? 컴온! 아, 아, 제로돈 프로젝트 paid for i 거 b 요 o o 박사가. 수복박사 응원합니다. <목마다> 당신 s <laughs> <laughs> <그래. 제로돈을 하라구. 목마다> 어, <목소리도> 특수무기 프로그램? 그럼 설마 에일로이가 그 특수무기일까요? 에일 a 이가 소백 사의의 복제품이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명확히 나온 적은 없습니다만. 기계 군사를 만든 것처럼 인간 군사를 만들어내는 거 아닐까요? 어후. 아 이분들 말이 많으시네. 난 이거를 획득해야겠는데. 이만. 하셨어요. 소백 박사 아, 꺼졌군요. 그래. <laughs> 최종 명기 그녀는 오랜만이네요. 그러게요. 오사 소백. 그고 오르기 그럼 이이 퀘스트는 끝났나 보네요. 어? 끊겨 버렸다. 이거 오디오를 틀었는데 끊겨 버렸네요. 음. 음. 아, 이 사람은 자꾸만 홀로그램으로만 오고 It's directly underneath the citadel. Oh, the palace at sunfall. The capital of the yeah, exactly. The palace is crawling with eclipse agents. Many positions of authority, all of them wearing focuses. The moment they see you, Hades will too. He'll issue another kill order, and this time the entire <Italian> shadow military <and the> will be after you. So disable their focuses. You've done it before. It's not that simple. Mm -hmm. Too many focuses in one place. Each of them communicating with each other and back to Hades. A whole network of them. network. What's that? <laughs> uh, imagine a vast, invisible web stretched across the land from end to end, connecting focuses together, allowing them to communicate over vast distances. Distance. 그래, 그래. <laughs> right. Silence. So, 내가 뭘 해주면 help? 되겠니? Hmm. 어차피 나한테 부탁할 거잖아. Crash the network. Audacious. Yes. there is a way. yes. point in the network. o i g h t away. 응. 아니다 좀. box and the location data to your focus. 나 니네배도 데스 브링어도 잡는 희어나 활쟁이라고. <laughs> 자, 가봅시다. 으흠. yahoo! 큰일 했어요. 신난다. 어, 잠깐만. <laughs> 우와! 설마 이거 내려갈 때예요, 여러분. 요거를 걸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 레벨 올랐다. 오예. 설마 설마 이렇게? 이렇게? 여기 걸어 가는 거예요? 위로는 못갈 거고. 그렇죠? 당나라당당 레벨이 올랐습니다. 박수. <laughs> 진짜 이거 타는 거야? 와, 대박 기대된다. 잠깐만요. 다음 목표가 뭔데요? 우와, 굉장히 뭐네요. 다음 목표. 이땅 끝에서 저땅 끝으로 가야 돼요. 근데 저는 중간에 있는 뭐 이런 모닥불을 이용할 수 있겠지만 이걸 타보는 거예요. 재밌지 않을까? 줄 줄이 있다고요? 줄줄줄 줄, 줄이 있어요? 저 줄? 저거요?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아, <laughs> 음, 이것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아, 한번 걸어보려고 했는데, 어, 좀 바보였어요. 어, 아닌데요? 이거 타면 내려갈 수는 없게 생겼는데, 줄이 있어요? 어디지 줄이? 어쨌든, 어, 줄이 어딨죠? 나 이로 내려가 보면 안 될까요? <목소리> 오 짜릿해 여러분 이거 봐요 오 겁나 높아요 후회할지도 몰라 번지하라고요? 짚라인 타고 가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까 그거 맞아요? 이거 맞다고요? 저기 있는 노란 줄 타보고 싶긴 하다 짚라인도 근데 이미 걸어 내려왔네. 짜릿해 여러분, 이거 재밌지 않아요? <laughs> 이런 거 재밌어 하면 안 되나? 야후, 스카이워커, 야후, 점점, 점점 대범해지고 있어요. 어, 죽지 않겠는데요. 이렇게 뛰어도, 우후, 우후. 어, 잠깐만, 어, 안 되겠다. 여러분, 어떡해요? 길이 끊겼습니다. 난 이대로 죽게 되나? 어, 어. 이대로 이대로, 어이. 죽게 되나? 꿀꺽. 잠깐만. <laughs> 어떻게 해, 진짜 죽겠는데? 오, 쓸데없는 짓 하지 말걸. 어, 어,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긴 했는데. 이제 어, 어떻게 가지? 어쩔 수 없지. 오, 이제 죽겠구나. <laughs> 아 아니다 서, 여러분 일로 뛰면 안 죽을 거야. 아 이거 짚라인 맞았구나. 말씀하신 대로 그냥 얌전히 짚라인탈 걸. 급후회가 되지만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웃음> 아! <웃음> 와! 여러분 저는 아직도 안 죽었습니다. 아직도 대단하죠? 이 정도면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오 내려왔어요 여러분 살았어. 아 짜릿했어 정말 그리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조금만 더 내려가서 약초 있나 조금만 보고요 그 다음에 모닥불 타고 목표 지점으로 가보죠 어 잠깐만 파밍 좀 하려고 했더니 저런 놈이 있네 가죠 이제 어쨌든 굉장히 짜릿한 경험이었어요 어 살았어 안 죽은 게 어디에요 자 예, 바보짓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 말고, 여기 상인 있으니까 상인 있는 대로 가보죠. <laughs> 뿌듯, 살아내려왔다. <laughs> 음, 맛있다. 어디? 어쨌든 저한테 지금 걸린 메인 퀘스트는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하다 보면 또 나오나 사이드 하다 보면은 그게 메인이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데스브링어도 잡는 뛰어난 활쟁이니까 <laughs> 이거 대만에서 온 젤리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름이 영어기는 해요. 알파벳이에요. 닥터 큐라고 써 있어요. 거꾸로 보이죠? 닥터 큐. 음. 아 진짜요? 줄 타고 또 가만히 있으면 죽어요? 그건 또 반전이네. <laughs> 대만에서 온 망고 젤리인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맛있게 먹었죠. 자 상인이랑 대화를 해서 오랜만에 쓸데없는 것좀 팔아 봅시다. 이런 거 이런 거 팔아야죠. 이런 거 팔고, 이런 거 팔고, 이런 거 팔고. 팔게 생각보다 없는데. 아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 영구 이동하는 거를 사놔가지고 딱히 필요가 없고. 아 제가 갖고 싶었던 거는 이거예요. 이것 이거 때문에 어, 이거 말고 이거. 이것 때문에 아까 여우가 보였을 때 눈에 불을 켜고 달랬던 건데 여우를 못 잡았죠. <laughs> 그래서 뭐 딱히 팔건 없네요. 돌아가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쓸데없는 개조품을 좀 팔고 가죠. 이게 다 쓸모 있는 게아니더라고요 이런 건 이제 안 쓰니까 좀 팔고 필요 없는 거좀 팔고 그래서 비워놓고 갑시다. 이건 뭐야? 음 이런 건 필요 없어. 이런 것도 필요 없어. 난 희귀만 끼고 다닐 거야, 이제. 음. 음. 됐네요. 이 정도 팔고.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안 좋네. 이제 일로, 어, 근데 어차피 여기 처음 가는 데라서 말 타고 달려야 돼요. 캐스트가 레벨 20이면은 지금 레벨로도 할수 있겠네요. 기술은 하나 찍죠. 걷직지? 아 밑에서 공격 이런 거 진짜 생각보다 쓸모 있는데 이게 없어서 퀘스트좀 쌓아 놓을까요? 아니야 약초 전문가 분해 전문가 약초 전문가 그래요 약주머니 늘리고 약초 좀 동량하면서 다닙시다 길 가면서 자 여기서 어 여러분 여우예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십시다님. 반갑습니다. 여 가죽 파란색인데 가죽 안 나왔네요. 아깝다. 자 <laughs> 그러면 동물 불러서 달려봅시다. 동물 와라 탈 것아. <laughs> 왜 저러고 있지? 네가 혹시 내탈 것이니? 오케이. 아쉽다. 여우를 잡았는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섭섭, 서운. 어느 쪽으로 해야 되지? 음, 이쪽으로. 오케이. 일로 가면서. 약초 주우면서 여우가 나오면 또. 눈에 불을 켜고 가서 한번 잡아 봅시다. 어? 터키! 아. <laughs> 어? 잡았네? 이말 타고 다니면 좋은 게 이런 거예요. 동물들을 <laughs> 밟으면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포션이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동물한테서 나오는 맛 좋은 고기를 항상 비축을 해 놔야 돼요. 맛 좋은 고기로 맛있는 포션을 만드니까 <laughs> 비축을 해 놔야 됩니다. 잠깐 잠깐만. 길이 어딘가? 이쪽이야? 아니네. 뒤돌아서 방향이 어떻게 돼? 아니야. 이, 이 이리로 가야 되네. 어? 뭐지? 이 내비게 내비가 좀안 좋은데. 내비가 업데이트를 <laughs> 내비가좀 업데이트가 안됐나 음, 좀 그렇네요 아까 저기서는 위로 오라고 했으면서 거짓말쟁이 <laughs> 네 로드킬 오! 내린 김에 이것도 주었으면 좋았을걸 지금 체력이 너무 바닥이니까 약초가 <laughs> 매우 필요한 시점이에요 가자 가자 달려라 달려 후후후후 아 그리고 이 마을에서는요 이런 칠면조 같은 놈들이 아무리 탐이 나도, 저 돼지 같은 놈들이 저렇게 돌아다녀도, 아, 이거 봐. 아, 그럼 빨리 알려줘야지. 잡을 수가 없어요. 쟤네들은 때려도 타격이 안 되기 때문에. 오리 한 번도 못 잡아봤는데. 이쪽 맞죠? 길을 잘못 들었구나. 내비 탓을 한번 해봤는데, 네. 전 자주 길치가 되긴 합니다만, 길을 자주 잃긴 합니다만, 데비타서 한번해 봤는데 제가 길을 잘못 들은 거였어요. 단순히. 그럴 줄 알았지. 게임 다좀해 볼라 그랬는데 그럴 줄 알았지. 자. 자. 쪽길이었어요. 아니, 이 요게 막혀 있어서 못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아, 가 봅시다. 음, 이제 길을 찾았어요. 이쪽 길로 쭉 가면 되네요. 달려라. 달려라. 바위를 잘듣는구만 오! 뭐지? 깜짝 놀랐나? 이상한 비명 소리가 들렸는데? <웃음> 어쨌든 <웃음> 그래서 게임이 잘못됐죠. 물고기 잡은 적 있어요. 한번 필요해서 잡아봤는데요. 그 어떻게 잡는지 몰라가지고 활로 잡았거든요? 근데 물고기 한 마리 잡는데 활로 잡으니까 되게 아까운 거예요. 원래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다시 봐도 재밌네요. 음, 게임이 잘못됐죠. 그럼 <laughs> 근데 이 물고기 원래 활로 잡는 거 맞나요? 여러분? 곰처럼 이렇게, 이렇게 확 잡으면 안 되나? 활 너무 아깝잖아요. 아, 정말요? 아, 물고기를 본 적이 없어서 물어보셨구나. 그, 요런 데 가끔 있어요. 어, 여기 있네. 어, 딱 여기 있네. 요거를. 어, 언제 이렇게 활을 다 썼지? <laughs> 아까 싸우면서 다 썼군요. 이, 이 좋은 활은 좀 아까우니까. 뭐, 제가 재료를 엄청 쌓아놓고 살긴 해도 좀 아까우니까. 어, 어디, 어디 갔어? 응. 이런 거는 요렇게 그냥 잡으면 돼요. 어, 잠깐만. 근접 공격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아, 아 근접 공격이 안 됩니다. 이렇게, 빠시아, 요렇게 잡으면 돼요. <laughs> 오, 아, 이거 파밍하라고. 물이 흐르기도 하지만, 물 속에서는 파밍을 못하니까 하라고 올라오는구나. 근데 네, 물고기가 있긴 있어요. 있는데, 저도 사실 잡는 거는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찾기도 좀 어려워요. 저렇게 저큰 물에 물고기 한 마리 있잖아요, 지금. <laughs> 저번에는 한번 여러 마리 막 있는 걸 보긴 했는데, 어디 여기 있나 볼까요? 있네. 많아요. <laughs> 여러분. 여우가 있습니다. <laughs> 저것도 여우니? 아니네. 거의, 거의 한 번도 못 잡았어요. 거의, 거의 잡아보자, 거의. 아니야. 화를 두개걸 필요는 없는데. 거의! 그리고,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어딨어? 물고기도 딱 잡아 봅시다. 물고기! 그렇지. 어, 근데 시체가? 어? 잠깐만. 아니. 안녕. <laughs> 이게 아닌데. 자, 어쨌든. 어? 잡고 뭐야? 시체가 저렇게 떠내려가면 그럼 안 되지 않나요? 여러분, 잠깐만. 오... 네, 이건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가방 확장에 물고기가 좀 필요하죠. 거의 <laughs> 제가 저 여우를 잡나 한번 보실래요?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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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으음쌰 잡았어요. 근데 아 어, 근데 파밍 색깔이 섭섭. 나에게 가죽을 주지 않았어 여우가 섭섭. 이렇게 된 이상 또 여우를 발견하면 헉! 또 있어요 여러분 여기 완전 좋은데 여우가 또 있어요. 멧돼지도 있지만 저런 건좀 무시하고 여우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 헉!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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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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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그렇지. 아, 가죽을 안 주네요. 아까부터 가죽을 안 줘서 제가 여우를 보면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달리고 있는데 가죽을 안 주네요. 자, 어쨌든, 어, 여기 가서, 그, 모닥불 한번 찍고, 가보죠. 근데 여우가 여기, 원래 한 군데에 좀, 같은 종류의 동물들이 모여있던데, 오, 약초 많아서 좋네요. 약초도 좀 뜯고, <laughs> 네 여, 여우를 에이, 제가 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동물을 매우 좋아해요 동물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여우들은 너무 너무 쓸모가 많아 뭔가 보면 참을 수 없어요 주, 잡고 싶어서 주, 주, 잡, 잡, 죽이고 싶어서는 좀 너무하고 <laughs> 어 돼지다 이거 봐요 돼지도 여기선 굉장히 쓸모가 많아요 그렇지. 헉! 멧돼지 뼈! 이런 게 나중에 아주 쏠쏠해요. 음. 그러게요. 그죠. 여울을 보면은 굉장히 반갑기는 한데, 이 마음이 사랑인지, 욕심인지, 물욕, 물욕의 눈이 어두워서. 돼지 앞이. 이미 죽었습니다, 그 돼지는. 하하하하. 어, 아, 퀘스트 주는 놈이 한명 있네요. 이런 거는 안 하더라도 미리 받아 놓고요. 어, 진지하게 생기신 분인데, 누구 닮았는데? 너도 물고기 잤니? 잡아줄까? 용망. 돼지와 여우를 쫓는 욕망의 방송. 아, 딸이구나. 딸을 찾고있었고 응. 갑자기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찾아볼게! 일단 받아두는거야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동물을 사랑하나요? 맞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저를 잘 관찰해보셨군요 특히 동물을 잡을때 매우 해맑아지죠 아 그러면 안되는데? 갑자기 안 되는데 보시는 분들이 큰 오해를 하시지 않을까? 근데 오해는 아니죠. <laughs> 음, 요거 받으면서 지나가면서 받고 모닥불 하나 찍고 다시 말을 불러보죠. 아 근데 여우가 지나가면서 여우가 있는데 어떻게 말해서 안 내릴 수가 있어요? 그지 않아요? 여우가 보이면 내려서 쭉, 잡, 죽, 잡. 아야 인, 인지산, 인지상정. 어, 이 사람한테 게스트 하나만 받고요 아, 여또 나왔으면 좋겠다. 간식. <laughs> 맞아요. 간식또 남은 거 없나? 찾았어요. 어제 먹었던 사탕. 오두 개나 남아있었네. 제안이라니? 어제 먹었던 매실 사탕. 신난다. 여야 <laughs> 유물? 나 유물 이미 많이 갖고 있는데. 아, 너한테 퀘스트 주는 거야? 이 봐요. 이쁘게 생겼죠. 매실 사탕. 분자사탕 가운데 매실이 박혀 있어요. 맛은 좀 특이해요. 음. 맛이 좀 특이해요. 매실 사탕. 매실 맛이에요. 음. 무지 갔다가 샀어요. 음, 말투가 이상했어요. 사탕 먹어서. o k a 무지에 가서 하온 일본 사탕입니다. 오케이. 일단 받았어요. 그리고 음, 내가 갈 곳은 이쪽이죠? 이제 이쯤에서 말을 호출해 보죠. 마라 마라 컴온 응안 되네 마을이라서 지금 못, 못 오나 봐요 말이 여우 없나 짠어 <laughs> 여러분 여우가 방금 있었는데 바로 도망갔어요 내가 너를 노리고 있는 걸 알고 있구나 아 아니다 저놈쟤 그거다 아니 나 너무 너무 가는데? 너무 멀리 가는데? 쟤는 토끼를 사냥하고 저는 여우를 사냥하고 그런 이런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되나 했는데 아니었네요 다른 데로 너무 달려가 버렸어요 네. 뽀또도 어! 음! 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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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하지? 잠깐만 여기 여기 마을인데 어! 음? 아니 이럴수가 왜 말인데 너 어떻게 들어왔니? 무응공격 한번 당해볼래? 아, 와! 어, 얘네 뭐죠? 아, 진짜 뭐지? 야, 내 말은 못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너네는 치사하게. 어? 거기다 꽤 세네? 잠깐만, 얘네는 제대로 사냥한 적이 없었어, 요 이제까지. 야. 가만 안 둬. 그렇지. 음! 어, 갑자기. 음! 음! 네. 저도 뽁뽁. 뽁뽁. 가 있었는데, 뽀또 다 먹었어요. <laughs> 음! 그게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그렇지. 어, 이거 황당하네요. 내 말은 못 들고 그랬으면서.